내가 요 노래는 조금 할 줄 아네. 몇 번 불러봤어. 어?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여자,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운 죽어간 사랑, 그리운 내 사연을 등구름아 전해다오. 아, 아, 사랑 얄미운 나비인가봐. 좋고 우리 엄마도 신났네. 좋다. 예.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랑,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운 죽어간 사랑, 그리운 내 사연을 등으로 전해다오. 아, 아, 사랑 얄미운 나비인가봐. 차렷 경례. 너도 내가 몇 번 해봐갖고 조금 부를 줄 알아 불렀네. 그래도 괜찮았어요 오빠?
아이, 좋아.
좋았어요. <laughs> 근데 우리 언니들은 다 이 동네에서 오신 분 아니지? 어, 어디서 오셨어? 인천. 하, 먼 데서 오셨네. 우리 저 언니도 지방에서 오셨나?
어, 지방 여기서. 아, 여기서 오신 분이네. <laughs> 원래 가까운 데 있는 사람보다 멀리 있는 사람 더 빨리 와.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은 조금 이따 가야지. 조금 몇 시간 걸리는데 먼 데 있는 사람은 두세 시간 동안 세리 밟으면서 오거든. 아유, 근데 엄마 둘이 오셨어? 아, 이거 네 분 같이 오셨어? 어, 그러시구나. 그 일행이었어. 아, 저 친구인데 놀러 왔다고? 그럼 언니가 듣고 싶은 노래 뭐 있어? 또 내가 또 할 줄도 모르면서 또 신청 받는다 깜짝거려. <laughs> 언니 뭐 듣고 싶은 노래? 어.
아무거나 불러요. 노래 잘하면.
아무거나 부르라고? 그래도 같은 가시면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노래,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 더 좀 기분이 업되거든. 언제 벌써 인생살이가 내가 누구인데 한탄하지도 말고 내 스스로 즐겁게 살면 그게 건강이 최고네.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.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엄마 들어보셨죠? 어, 엄마 따로 하시네. 노래 하시네. 우리 인생은 내가 즐기면서 살면 돼. 나이 먹었다고 그냥 이렇게 기죽지 말고 내, 내가 내 삶은 내가 찾아야지. 그죠? 응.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딱 좋다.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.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차려 경례. 옛날 애인 뭐 해야지 뭐. 이제 내가 아는 거 시키면 다 해줄 수 있어. 어, 나, 나도 사람인지라 다는 모르잖아. 근데 아는 건 내가 해드릴게. 왜, <laughs> 왜 언니 왜 웃어? <laughs> 아, 옛날 애인도 만날 겸 해서 내려오셨구만. 보니까 <laughs> 그런 것 같으네. 저 친구가 웃는 거 보니까. 어? <laughs> 야, 해미에 옛날 애인 있었어 언니? 옛날에 예, 그만 예, 애인도 한 번 안 새겨보고 그냥 바로 시집 가버렸나? 아유, 그 한 몇십 년 살았으면 그냥 버리고 다시 한 만들어. 뭐 <laughs> 그 먹, 오늘 계속 이런 이야기하네. 먹던 거 자꾸 먹으면 맛없어. 한 번씩 갈아가면서 <laughs> 먹어야지. 어, 김치도 먹고, 어, 뭐 꼭 저 꼴뚜기도 먹고 깍두기도 먹고 여러 가지 등등 먹어야지. 한 가지만 자꾸 먹으면 맛이 없잖아. 질리잖아. 어, 그럼 옛날 애인 안 가봅시다. 어서 오세요. 아버지 담배는 바깥에 태우시고 오세요. 옛날 그님을 생각해서 한번 외쳐봐야지. 나도 옛날 애인이 해미에 있었거든. 지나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던 당신 그 말이 생각이 난다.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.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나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내 곁에 누가 있기에 못 찾아가요. 미안해요 당신 정말 행복해야 해요. 아이고 목이 막 잠겨갖고 잘 안 되네. 그래도 열심히 하잖아. 어. 서가 계시지 말고 앉으세요. 괜찮아. 오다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던 당신 그 말이 생각이 난다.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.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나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이제는 나도 잊어요. 잊어야 해요. 그래줘요 당신 정말 그래야만 해요. 차려. 아이고 우리 언니 또 노래 신청하셨다고 하고 아이고 감사합니다. 내가 머리, 목이 좀 깔끔했으면 더 잘했을 텐데 지금 어? 그래, 아 며칠 됐지 목이 잠긴 제가. 아 노래 덜 잠기면 왜 가, 요 노래를 맛깔나게 꺾을 때 꺾고 땡길 때 땡기고 하는데 목이 쉬어버리면 그게 안 돼. 어 언니 또 뭐? 연모. 그래 한번 가보자. 연모. 아유 우리 또 언니가 신청하셨으니까 내가 또 해야지. 연모 하나 찍어주세요. 물 먹어도 이게 목이 잠기면 풀리기 힘들어. 한 이틀간 이렇게 목을 안 써야 되거든. 근데 오빠 내가 술을 할 줄 알면 얼마나 좋겠어. 술을 못 먹으니까 이놈 노상 맹물만 마셨었는데 이렇게 신청하신 연모. 콜라 노래다 틀림 나면 큰일 나. 그거. <laughs> 자리에 앉으세요. 이제 잠시 후면 저는 스키다시랑 목 좀 풀 겸 우리 또 뒤에 선배님들이 준비할 동안 노래 받고 하고 있네. 의도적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깜깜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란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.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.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. 안녕하세요. 당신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. 안녕하세요. 지나가지 말고 저 자리에 앉으세요. 야, 한 다섯 번 더 앉으면 이제, 이제 품바다운 품바 우리 이슬이 품바님 나오시네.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란 듯 돌아가는 키워버렸다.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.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. 당신은 떠났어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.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. 경배. 그래도 이렇게 이야 최고예요. 야, 이저 이런 뭐 이런 데도 최고라 하니까 진짜 나는 끝내주는 사람이네. 내가 원래 잘해. 잘하는데 좀 오늘은 좀 시원찮네. <laughs> 인정해? 어, 오빠가 인정한다네. <laughs> 정말 잘하는데 이게 자기가 뭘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를 하면 남이 볼 때는 잘한다 해도 내가 만족하지 않으면 그게 항상 미숙한 것처럼 좋지 않아. 그래도 어, 엊그젠 잘했어? 어, 우리 이제 왜 오빠 언니 왜 가?
인천이니까 가야죠.
인천이니까 벌써 가? 이제 오늘 왔으면 그, 아유 그래도 언니 여시를 하나 가져가라. 하나만. 우리 여시 중요한 거야. 어? 하나 팔아주고 가. 어이?
지갑을 안 갖고 왔어, 지갑을.
우리 저기 언니들 있잖아. 너 그 엿 하나 팔아주고 가. 어, 기분 좋게 오천 원 하네. 그 노래 신청한 거는 신청한 거고 엿은 엿이네. 자, 우리 언니 엿 하나 팔아줘. 어. 아유 세상에, 우리 저 언니들도 그래 엿만 들고 나가면 다 도망가. 이 엿이 뭐 호랭이가 그 무섭나. 아유 그래도 고맙습니다. 아, 친구 집 오면 지갑도 좀 가져오고 해야지. 아유 감사합니다. 예, 예, 구경하시고 저녁에 또 나오세요.
근데 언니 나한테는 왜 엿 안 팔어?
오빠 그 엿 줬잖아.
왜 안 팔어?
아, 저 오빠? 아우야, 그 빨리 만 원씩 빨리 다 봉지 한번 퍼뜩 가져가 봐. <laughs> 어, 오빠 그냥 우리 계시는 거 만 원 좀 팔아줘라.
아예 사줄게.
어, 그래요. 가져가, 가져가. <laughs> 아이고, 내가 원래 오늘
아줌마들한테 했잖아.
어?
조금 전에 아줌마들한테 게시했잖아.
아, 그건 오천 원짜리 계시고 만 원짜리 계시를 내야 우리가 장사가 돼. 장사. 오빠도 뭐 이렇게 자영업 같은 거 하실 거 아니야?
아니요, 난 한양에서 왔죠.
안 해?
지금 왔죠.
지금 오셨어? <laughs> 술이 또라이 돼갖고, 술 또라이 돼갖고 서해미까지 내려오셨어? <laughs> 괜찮아. 그래도 와갖고 오빠 나하고 만났다는 게 인연이잖아. 어? 그렇지? 어. <laughs> 아유 세상에, 우리 오빠도 참 이거 팔이 불편하신데도 그래도 이렇게 나오셔갖고 이런 자리에서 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참 흥겹게 한번 이렇게 흔들고 그 음악을 소리 들어갖고 막 기분이 좋으면 그 엔도핀이 팍팍 돌아갖고 더 젊어지네. 어. 그 뒤에 오빠들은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어? 뭐 듣고 싶은데?
친구야 한번 해봐라.
야, 그 노래를 참 요즘 인기 나 안 그래도 배우려고 연습하고 있어요. 뭐 술 맛이 다, 술이 달더라 뭐 이 노래 맞죠? 나도 우리 단장님이 하도 불러갖고 그, 어, 배우려고 지금 연습 중인데 그 내가 나 몰라.
오천 원 줄게.
오천 원? 그 만 원 주라. 우리 진짜 오리지널 목소리 한번 보여줄게. 에이.
만 원 주는데.
어.
배운다 그러니까.
정말로 마스터 한 사람 있다니까. 노래가 정말 잘해.
조용히 하라고.
모르는 노래는 억지로 시키는 거는 내가 그냥 그 돈 받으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 들어갖고 난 그거는 싫어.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해야지. 어. 좀 더 우리 담임 나와갖고 그 노래 부르면 만 원짜리 찔러줘. 잉? 알았지? 친구야 그 노래 진짜 좋더라. 술이 달다 뭐 어? 친구야 보고 싶었다.
전 나왔다.
존 나왔어? <laughs> 제가 한번 해보자. 용두산 엘레지. 우리 아버님들 좋아하시는 노래. 자, 잠시 이렇게 내가 하고 하고 우리 또 나비 언니가 몇 곡 해볼래요? 하실래요? 어. 또 나비 언니 목도 좀 풀어놔야 저녁에 이제 해야 되거든. 어. 자, 이런 노래 좋잖아. 우리 카메라 기자분님, 나 이거 올리지 마. 목이 아파. 어, 올리지 마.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. 한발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심어놔두고 그 사람은 거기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 그 시절 못 잊어. 아, 못 잊어 내가 운다. 어? 야, 각선자 이거 하면 잘하지 뭐. 안녕하세요. 저 위에 가셨다가 구경하시고 각설이 마당에 노시다 가세요. 용두산아 용두산아 그리운 용두산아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냐. 둘이서 거닐던 일백구십사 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 어디로 가버렸나. 철거나 나는 간다. 꽃피던 용두산 아, 용두산 대지 차려 경례. <laughs> 오빠님 목소리가 안 나온다. 경례. 야, 한 그래도 조금 좀 쉬어 목을 좀, 좀 잠가놔야 되겠다. 우리 애가 오빠 내 노래 많이 들었으니까 오늘 또 이쁜 나비 품바님이 계시네. 어, 나비 품바님이 또 옛날 노래 많이 아셔. 어, 어른들은 그런 노래를 좋아해. 뭐 아까 아까 뭐라 그래서 오빠 그런 뭐 옛날 옛날 노래 참 그 예, 진짜 이 고전적인 노래, 그 노래가 참 명곡이고 진짜 우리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노래인데 나는 그거를 못 배웠어. 들어는 봤는데 불러보질 못했어. 그러니까 우리 진짜 나비 언니가 이제 몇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빠 박수 많이 줘요.